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시황 간단히 볼까요? 다우존스는 0.6% 올랐는데 나스닥이 1.6% 하락했고 S&P 500도 0.6% 빠졌습니다. 나스닥이 가장 많이 빠졌다는 것은 아무래도 대형 빅테크를 위시한 기술주들이 좀 약세를 보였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아니나 다를까 우리 서학개미들이 가장 좋아하는 마소, 애플, 구글, 메타, 아마존 이런 가장 핵심적인 기업들이 실제로 많이 빠졌습니다. 마소와 구글은 그저께 실적 발표 당일날도 꽤 많이 빠졌었는데 그 여파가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어제 장 마감 후에 아마존과 애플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사실 애플은 실적이 꽤 괜찮게 나왔고 아마존은 다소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은 시간외 거래에서 12.7% 폭락했고요. 100달러가 깨졌습니다. 애플은 세계 최고의 기업답게 실적이 꽤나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0.3% 아주 소폭 상승으로 마감을 했죠. 간단히 정리를 하면 애플은 3분기 기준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했지만 4분기에는 조금 성장성이 둔화될 것이다 라는 예상이 나오면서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했고요. 아마존은 그냥 말 그대로 부진했습니다. 실적 쇼크를 기록했는데 특히나 그 클라우드 서비스, 세계 최대 클라우드 서비스인 아마존 웹 서비스가 성장성이 둔화되는 게 확인이 되면서 여기서 실망 매물이 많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마존에서 클라우드 서비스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가장 큰 이익을 내는 사업인데 성장성이 둔화됐다. 지금 당장 돈을 벌고 못 벌고보다 훨씬 중요한 게 미래 성장성입니다. 성장성이 둔화됐다는 것은 주식에 있어서 가장 큰 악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기업 자체의 문제가 맞죠. 게다가 4분기에도 부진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면서 주가가 폭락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것은 기업의 문제가 맞지만 다행히도 우리는 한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게 아니라 100종목의 분산 투자는 나스닥 100 또는 500개의 기업의 분산 투자는 S&P 500에 대부분 투자를 하고 있죠. 제가 예전에는 개별 종목을 더 선호했었는데 요즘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그냥 무난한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ETF로 훨씬 눈길이 요즘에는 많이 갑니다. 이왕이면 가장 검증되고 센 놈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스닥 100과 S&P 500, 필라델피아 반도체 같은 종목을 저는 선호하는데 ETF에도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니죠. 여러 가지 단점이 있지만 가장 큰 단점은 수익률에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여러 개의 종목들을 모아놓다 보니까 테슬라처럼 막 10년에 몇백 배 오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2배짜리 QLD나 SSO, 3배짜리 TQQQ나 6%인 거죠. 자, 이렇게 소비자의 니즈에 맞게 너무나도 다양한 상품들이 요즘에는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정말 과장이 아니고 단군 이래 주식 투자하기 가장 좋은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나 넷플릭스나 메타 같은 종목들이 날아가는 것을 보면서 와, 진짜 웬만한 초대형 기업들도 이렇게 맛이 갈 수가 있구나. 그래서 더더욱 저는 ETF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
그러나 수익률이 싱거운 곳은 또 싫어서 저는 나스닥 100 3배짜리 TQQQ에 휠이 제대로 꽂혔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저는 매수를 했는데 아직도 바닥을 알 수 없고 또 매수 버튼 누를 때 그 손맛이라는 게 있어서 저는 아주 조금씩 자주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10주, 20주 이렇게 감질맛나게 매수하고 있는데 저는 한 번에 매수하는 것보다 이게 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반도체를 또 워낙에 좋아해서 반도체 3배짜리 속슬에도 투자하고 있는데 어제 역시 추가 매수를 들어갔고요. 수익률은 속슬이 마이너스 18%, TQ 마이너스 13%, 아직까지는 많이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양전이 될 듯 말 듯 하면서 그 결정적인 타이밍에 자꾸 밀리고 있네요. 괜찮습니다. 빠지면 더 사면 되고 더 빠지면 또 더 사면 됩니다. 계속 매수하다 보면 언젠가 하락장 끝날 것이고 언젠가 양전 될 것이고 그동안 많이 모아놨던 수량이 한 방에 크게 보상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우상향 하겠죠. 아주 심플하게 그냥 우상향을 믿고 적립식으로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시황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빠지면 사고 오르면 구경하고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100여 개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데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그냥 쭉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